네, 저희 화이트 밸런스 잡으시고요 네, 조리기 맞추시고 네, 네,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도 좋고요. 네. 어, 혹시나 저를 찍으실 마음이 없더라도 어, 테스트용으로 어, 혹은 어, 기록용으로 네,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저부터 호스트인 저부터 레드카펫 포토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나오실 오늘의 주인공들도 저와 같은 동선으로 촬영될 예정이니까요. 네, 계속 스위치 켜주시고요. 자, 그럼, 정동화의 레드카펫 5회의 주인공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우 아, 네. 너무 어, 멋집니다. 살짝 한 바퀴, 네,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느리고 하시면 안 돼요. 우리 대현 배우님 제가 잘 챙겨드리겠습니다. 자두분아 이제 우리 김대현 배우님 먼저 여기 레드 카페 단상 위에서 촬영할 텐데요. 최석진 배우님 잠시 저와 함께 자리해주시고요. 우리 대현 배우님 네, 올라가셔서 네, 촬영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 곡은 우리 김대현 배우님께서 직접 선곡해 주신 곡인데요. 자 음악에 맞춰서 우리 왼쪽 먼저 갈게요 자, 왼쪽. 아그 그쪽 그쪽 이 왼쪽이죠? 네, 좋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자 가운데. 아 멋집니다. 네, 자 오른쪽 <laughs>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내려와 주시고요. 이제 다음은 우리 최석진 배우님의 개인 포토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곡 역시 우리 최선증 대원님께서 직접 선곡해주신 곡인데요. 네, 아주 신납니다. 네. 자, 왼쪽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멋집니다. 네, 가운데. 오른쪽. 아우, 여전히 빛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두분 올라가 주시고요. 네, 두분 페어샷, 단체샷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에 맞는 어떤 느낌과 포즈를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BG 음악. 베토벤 바이올린 소나타 같은데. 아 사랑하는 사이였나요? 아, 좋습니다. 우아합니다. 자 이제 음악을 바꿔서 밝은 분위기 한번 가볼게요. 이 갖고서 우리 마지막 분위기 있게 한번 가볼까요? 아 커피 한 잔을 생각나는 이때입니다. 네. 워낙 두 분이 친해서인지 네, 너무나 자연스럽네요. 네, 분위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포토 타임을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로피 지참한채 포토 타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끝 네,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가운데. 자, 그리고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그럼 가운데 보시고, 이제, 어, 관객 여러분들을 등지고 전체 단체 사진 찍으려고 하거든요. 네. 어, 그리고 네. 여기 있으면 저 작가님이 나오실 거예요. 네, 안좀 앉아서 서서 있는 게 편해요. 이제 앉아도 괜찮아요. 네, 앉아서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니다